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쩌면 그렇게 사랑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를 위해 이 땅에 보내시고 처참하게 십자가의 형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속량해 주신 은혜, 왜 그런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저 우리 입에서 나오는 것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으로 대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늘 하나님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늘 생각하게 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늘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찬양하며 우리 삶이 고단할지라도 하나님이여 찬양하며 나가는 주님의 군대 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강인하게 붙잡아 주시고 우리 나약한 우리, 우리들을 강하게 붙잡아 주셔서 세상의 강한 자들을 부럽게 부끄럽게 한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나약한 우리를 하나님의 군대, 군대로 써 주옵소서. 하나님, 이 저녁 때도 하루를 마감하는 이 시간에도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 말씀을 그리워하기에 이 시간에 나왔습니다. 성령 하나님 은혜로 채워주시고 우리 부족한 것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의 그 평안으로 우리 마음을 채워주옵소서. 유튜브로 함께 예배드리는 주님의 백성들 그 심령도 은혜로 가득 채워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충만합니다라고 고백되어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네, 아멘입니다. 우리 사무엘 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 장. 사무엘상 구 장 사백이십 쪽에 있습니다. 사백이십 쪽 사무엘상 구 장. 네, 저는 뭐 제 개인적으로는 사무엘 이, 이 책을 참 좋아합니다. 예, 스토리가 많아서 참 좋아합니다. 이것저것 뒤적뒤적 거리다 보면 항상 사무엘이 걸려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참 재밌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이요. 네, 제가 한번 쭉 읽어드릴게요. 눈으로 따라 읽으세요. 일 절서부터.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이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슬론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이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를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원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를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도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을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찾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름이 등장했죠? 누굽니까? 사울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말씀을 전하고 할 때 사울은 실패한 왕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죠. 물론 실패했죠. 다윗하고 비하면 항상 실패한 왕이죠. 근데 사울이 왕 되기 전에 참 열심히 했던 대목이 이 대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이거를 묵상해 보려고 그러는데요. 왕이 되기 전에 사울은 참 여기 오늘 말씀 보면요, 아버지가 기스예요. 아버지가 기스인데 유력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암나귀가 하나를 잊어버렸습니다. 암나귀가 그러니까 우리에서 뛰쳐나간 거죠. 그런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시켜서 이 기스 아버지가 야, 그 암나귀를 좀 찾아와라 그랬단 말이죠. 근데 우리 형편으로는 그 광야에서 암나귀를 찾는 건 쉬운 일 아닙니다. 광야 허허벌판에 그, 그, 그 암나귀가 뭐 어디 갔는지 알고 찾아요. 그리고 이 아버지 기스라는 이 아버지는 부유하기 때문에 암나귀 하나 정도는 없어져도 아무 지장 없습니다. 근데 찾아오랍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훈련시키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면 그것도 또 아버지로서 훌륭한 모습이죠. 근데 그 말을 따른 사울도 뭐 참 착한 거예요. 그 암나귀를 찾으려고 그 광야에 사원 하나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럼 그게 되겠냐고요. 여러분 지금 시대에 만약에 그런 일을 시키면 별로 말 듣는 아들 없을 것 같아요. 예, 뭐 살 만큼 살고 예, 넉넉한 예, 여유 있는 집안에서 예, 그 강아지가 잊어버렸다. 그 강아지 그 좀 찾아와라. 그러면 그 뭐 찾겠냐고요. 그 뭐 어디 갔는지 알고 찾아요. 허허벌판에. 근데 뜻밖에도 이 사울은 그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그 광야길을 찾으러 나갑니다. 광야길에 그 나귀를 찾으러 가는데 뺑뺑 돌아다녀요. 웬만큼 찾다 들어오는 게 아니라 여기 말씀 보면요, 에브라임 산지와 에브라임 산지, 집에서 멀리 떨어져 에브라임 산지도 가고 산에도 가고 살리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도 없고 결국엔 열두 지파 중에 베냐민 지파 땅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어, 엄청 돌아다닌 것이죠. 근데 결국은 찾지 못해요. 여러분, 이게 이게 만만한 게 아니에요. 그 광야길을 그 사원 하나 데리고 어둑어둑 질 때까지 그 찾아 돌아다닌다는 것은 아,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믿는 자들이 무슨 일을 한다고 그러면 그 사소한 거 하나라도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그 일에서 놓치는 게 많다는 거예요. 이제 나중에 뒤에 구절을 보면 아시겠지만 사울은 이 조그만 일에 암나귀 하나 찾으러 다니는 그 말 같지도 않은 그 그냥 잊어버리고 말, 말 수도 있는 그 일들을 열심히 열심히 이 동네 저 동네 남의 지파 땅까지 가면서 찾는 결과 뭐예요? 이스라엘 왕권을 얻습니다. 어마어마한 일이죠. 이스라엘 왕이 되는 것이에요. 그게 발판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조그만 일, 그냥 잊어버리고 그냥 딴 데서 놀다가 아버지, 아유, 그 암나귀 못 찾겠어요? 없어요. 흔적도 없고, 그 광야에 뭐 바람 불어서 발자국도 없고, 이러고 얘기하면 다 잊어, 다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서든지 찾아보려고 애를 썼다는 것이에요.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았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길에, 살아가는 동안에 신앙이라는 게 뭡니까? 믿는 자들의 신앙에 뭐예요? 우리가 하루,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넓게 보시면 우리 삶을 보면 뭐 팔십이고 구십이고 뭐 백 년 이렇게 삶을 보면 우리가 하루 사는 거는 그냥 종이 한 장 넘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 종이 한 장 넘기고겠죠? 그 종이 한 장을 얼만큼 충실하게 점을 찍으면서 사는 것이 신앙이에요. 그걸 엮어서 한 목걸이를 만들면 그게 내 삶이 되는 것이죠. 그것을 얼만큼 충실하게 살아서 내 목걸이가 되었는지 아니면 텅텅 빈 목걸이를 내가 차고 있는 거냐, 그게 신앙이라는 표적으로 내가 십자가 목걸이 떡 달고 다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는 것이에요. 하루하루 우리한테 주어진 하루하루 시간은 굉장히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루하루를 그냥 빈둥거리면서 놀 것이냐, 암나귀 찾으러 예, 갔다 올게요 그리고 딴 데서 놀다가 오는 것이냐, 이런 거에 차이가 있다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몰라도 아버지는, 기스 아버지는 그렇게 속을지 몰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안 속는다는 것이죠. 문제는 여기에 심각성이 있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주님 오실 때에 그 앞에 섰을 때에 야, 너는 삶을 어떻게 이따위로 살았냐 하면 우리는 뭐라고 그러네요. 할 말이 없죠. 할 말이 없습니다. 아닌데요. 열심히 살았는데요. 그건 네 생각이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건 할 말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루하루 산다는 것, 지금 사울을 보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그 암나귀 찾아도 그만 안 찾아도 그만인 이 암나귀를 찾으러 엄청 돌아다녔다는 것이에요. 나중에는 포기할 정도로 돌아다녔다는 거예요. 뭐 말은 없지만 발이 부르트르도 돌아다녔겠죠. 힘들었겠죠. 그런 일을 최선을 다해서 했다는 것이에요. 그게 굉장히 높이 하나님이 보신 것이죠. 근데 이제 거의 포기하고 돌아가는 이 마당에 첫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굉장히 작은 일에 성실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믿음의 여정에서 작거나 큰 일이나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너한테 큰 일을 맡기겠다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처럼 작은 일에 소홀하면 큰 일을 절대 우리한테 오지도 않을 뿐더러 감당도 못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감당할 자에게만 줍니다. 그죠? 여러분 아시죠? 감당할 만한 자에게 그 일을 주지 감당할 수 없는 사람한테 주지 않, 절대 안 줍니다. 간혹 이런 얘기가 있어요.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는 저는 안 받으려고 그렇게 바둥바둥 거렸다 그랬잖아요. 도망다니기까지 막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한, 한 목사님이 저한테 와서 백 목사, 아, 백 목사 그때는 저 전도사죠. 어, 안수 받으세요. 그래서 아, 저는 자세, 저긴 준비가 안 됐습니다. 저는 저 같은 사람은 목사면 안 됩니다. 아유, 목사 하시는 분들 다 따로 돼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다 있더고 막 그랬더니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도 쓰지만 해가면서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얘기 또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그 말도 말은 되지. 말 하나님이 뭐 다듬어가면서 쓰, 쓰실 수 있, 있겠지. 예, 그, 그것도 말이 되는데요. 예, 그래서 지금까지 온 겁니다. 예, 지금까지 온 결과는 그 말이 맞다예요. 그 말이 맞다예요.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그, 예, 여러분 제, 제, 제가 음악한 건 뭐 여러분 다 아시니까 이 사역, 이 사역하는 이 목회에 딱 들어오니까 모든 게 다 뒤바뀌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했던 게 이렇게 샥 바뀌더라고요. <laughs> 바뀌어서 엄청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다 겪어야 돼요. 여러분, 이 겪은다는 말이 말 그대로 겪어야 돼요. 몸으로 떼야 돼요. 여러분 삶도 만약에 믿음의 여정을 진짜 올바로 가시겠다고 하면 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성경에 있는 구절, 이 말씀 하나하나를 다 겪으셔야 돼요. 그거는 예, 틀림없습니다. 겪으셔야 돼요. 만약에 힘들어서 피해가면 그 다음 장에 또 나옵니다. 언제고 겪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올바로 믿고 하나님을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진짜 체험해 보겠다. 예? 진짜 내 삶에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서 정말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그런 삶을 한번 살아보겠다. 힘들어도 살아보겠다. 그러면 이 말씀대로 살으셔야 돼요. 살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노력을 하는 게 정말 힘듭니다. 어쩌면, 어쩌면 이거 뭐 어쩌면이에요. 이거 그렇다는 얘기 아닙니다. 멀쩡한 사람이 아플 수도 있어요. 또 잘 나가는 사업이 몽땅 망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렇게 돼요. 그걸 겪으라 해요. 그걸 겪으라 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조건이에요.
다 믿음의 사람이 그랬습니다. 예, 열두 제자도 다 그러고 다 버리고 왔고 사도 바울도 다 그냥 예, 그야말로 우리 속된 말로 하면 인생 망가진 사람들이 열두 하나님의 제자가 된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 보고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셨어요. 썩지 않는 면류관을 너한테 주리라 하고 약속을 하셨죠. 그게 믿음의 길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하루하루 사는 이, 이 책장 넘기듯이 사는 이 하루를 열심히 충실히 작은 일에도 충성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작은 일을 놓치면 사울은 분명히 왕관을 못 만납니다. 왕관은 이스라엘 왕이 못 된다는 것이에요. 네, 못 된다는 것이에요. 근데 가만히 보면 뭐 목회자들도 그렇고 우리 사는 것도 그렇고 작은 일을 소홀히 해요. 네, 그래서 그냥 다 놓칩니다. 그러면 계속 거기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돌다가 인생 끝납니다. 네, 그게 신앙의 원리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예, 오늘 사울은 작은 일에 충성했다 해요. 작은 일에 충성했고 그 충성으로 말미암아 얼마 어느 정도 충성했냐? 마을과 마을 온 동네 방네를 다 돌아다닐 정도로 충성했습니다. 또 하나 우리 생각해 볼 것은요. 마귀, 당나귀 한 마리를 찾는 데에 거의 포기 상태로 들어갔죠. 오 절에 보면요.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이게 뭐 딴 동네예요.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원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너무너무 돌아다니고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이제는. 야, 이제는 안 되겠다. 우리 포기하자. 네, 아버지가 우리 걱정하시겠다. 그랬더니 이 사환이요, 종이, 참 종이 여기 가끔 성경에 보면 종이 주인보다 똑똑해. 이게 어떻게 된 게. 확실히 이게 좀 엘리, 엘리야도 그러고 저, 저기도 그, 그 군대 장관도 그렇잖아요. 종이 참 똑똑해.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이거예요. 만약에 지금 사울은 이 말을 그냥 무시해도 돼요. 야, 힘든데 어딜 또 가. 어딜 또 가고 뭘 또 물어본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말고 빨리 가자. 그리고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왕권, 왕관을 물려받지 못합니다. 예, 이 사소한 거, 이 사소한 일에 예, 고민하는 거예요. 지금 오, 오 절에 그랬으면 사, 사울이 십 절에 가서 비로소 대답을 해요. 야, 이게 가도 될까? 예, 가면 가르쳐 줄까? 우리도 못 찾, 이게 방방곡곡에 돌아다녔는데 나귀를 못 찾았는데 이게 찾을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이런 일이 여러분한테 있었다 그러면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저는 갔을 것 같은데? 네, 저는, <laughs> 저는 갔을 것 같아요. 포기하고 갔을 것 같아요. 네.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간다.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그걸. 저는 갔을 것 같습니다. 제 믿음이 요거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 말을 들었다는 것이에요. 그래, 옳다. 십 절 보세요. 사울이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그 선지자한테 가자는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 여기서 말하는 거는 사무엘 선지자예요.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그걸 보고 계시다가 하나님이 사무엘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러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이런 사람이 올 텐데 기름 부어줘라. 딱 기가 막히지 않아요? 기름 부, 만약에 안 갔으면 기름 부음이 없어요. 그럼 이스라엘 왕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논리적으로 생각하면요, 사울이 할 만큼 다 했어요. 지금 여기까지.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제 삶과 경험과 이성적인 생각으로 다 했어요. 근데 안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 두 가지 선택밖에 없어요. 포기하냐, 이 일에 대해서 포기하냐, 아니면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그 삶을 이제, 이제부터 살 것이냐예요. 둘 중에 하나예요. 우리 삶은 그거예요. 그죠? 우리 삶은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근데 다행히 사울은 하나님의 말을 쫓았다는 것이에요. 이 사울의 말을 듣고 옳다, 거리로 가자. 결국 사무엘 선지자한테 찾아가요. 찾아갔더니 무슨 결과가 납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 인생을 여태까지 살아왔던 그 인생의 철학하고 종교하고 딱 둘이 마주친 거예요. 그죠? 이해하시죠? 이해하셨어요? 우리 그런 일 많이 당해요. 세상 살면서 우리 믿음, 믿음의 길을 가면서 이런 일을 많이 당해요. 내가 이걸 신앙적으로 풀 건가? 아니면 내 경험으로 풀 건가? 많이 있잖아요. 네, 저만 있는 것 같은 지금 분위기예요. 네, 그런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꼭 여러분 생각하세요. 오늘 말씀을 보면 그거예요. 첫 번째는 작은 일에 충성한 사울을 본 거고요. 지금 두 번째는 자기 경험과 종교성에 있어서 어느 거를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한테도 해당이 돼요. 우리한테도 분명히 해당이 됩니다. 그럴 때 사울은 이 사무엘 선지자를 택했어요. 하나님의 종으로 가는 발걸음을 정했단 말이죠. 그럴 때 무슨 결과가 났냐면 암나귀도 찾고 왕관도 받았습니다. 야, 이거 아멘 아니에요? 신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던 것도 됐고 바라지 않던 어마어마한 일이 우리한테 또 떨어졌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그걸 계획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언제 계획했냐? 사울이 집에서 나왔을 때서부터 보고 있었던 거예요.
얘가 끝까지 그 일에 충성을 하는가 안 하는가. 하나님은 보고 계시죠. 보고 계시다가 마지막 때에 와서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너 있는 대로 다 너 재주껏 해봐라. 하나님 놔두셨다가 사울이 드디어 아 이제 안 되겠네 하고 포기했을 때 뭐를 선택하느냐를 하나님이 중히 보시는 것이죠. 그랬을 때 그 믿음을 선택한 이 사울은 사울한테 보너스로 너 이스라엘 왕 돼. 딱 이거죠. 아우 신나는 얘기 아니에요? 어, 여러분 이거 우리 삶에도 있으길 바랍니다. 이 삶에서 우리 믿음의 여정 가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보너스 같은, 아, 뭐 이스라엘 왕, 왕관을 얻는 게 뭐 보너스라 그러면 좀 우습지만 어쨌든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우리 삶이 여태까지 살은 거면 내 사, 생각대로 살았고 내 의지대로 살았다면 살은 지금 내 모양이 이 꼴이라면 하나님 이제 내 지금까지 산 거 딱 끊어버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겠습니다라는 고백과 함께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영을 나한테 부어주옵소서. 다윗의 고백처럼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 정하신 것, 마음에 선택한 걸 보고 복을 주시죠. 축복해 주시죠. 그게 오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다시 말씀을 정리하면요. 사소한 것을 열심히 하는 이 사울을 본받길 바라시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신앙으로 선택을 했을 때 하나님의 우리 앞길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그 근데 문제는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성실한 모양이 하나님 앞에 펼쳐져야 돼요. 성실한 모양이 펼쳐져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이 인정을 하세요. 예, 이 모양이 신약에 오면 또 있죠. 똑같은 이름이 또 있잖아요. 그죠? 사울이 또 있잖아요. 이제 바꿔서 바울이 됐지만, 근데 참 아이러니컬하게도 같은 베냐민 지파예요. 같은 베냐민 지파고 또 삶도 비슷해요. 유력한 집안이고 배운 거 많고 아주 꼼꼼하고, 사울 그 저 신약의 사도 바울도 공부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율법은 아주 그냥 엄격하게 지킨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엄격하게 지킨 사도 바울이잖아요. 근데 이 구약의 사울도 어, 엄청나게 꼼꼼하게 찾아다녔잖아요. 이거 암나귀 한 마리를 꼼꼼하게 그냥 완벽하게 막 찾으려고 애썼잖아요. 그런 캐릭터가 비슷비슷한 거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쓰신다니까요. 사도 바울도 그래서 사울도 그렇게 쓰신 것처럼 둘이 비슷합니다. 캐릭터가 비슷하고 받은 은혜도 비슷하고. 예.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보면서 그냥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 책, 책장 넘기듯한 우리 이 하루하루를 참 하나님 보기에 열심히 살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각오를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몸은 고단하고, 예, 그렇지만 우리 마음은 늘 새롭게 새롭게 되고 나의 머리는 늘 맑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면 참 좋겠습니다. 이제 금식하러 들어오셨는데 금식의 꿈을 펼치시고, 예, 그 기대하십시오. 또 뭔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합니까? 예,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금식한다면 하늘이 척 열릴지 어떻게 합니까? 그죠? 기대하시는 여러분 되시고요. 오늘 우리 성도분들은 오늘 말씀 사울이 이렇게, 예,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이스라엘 초대 왕이 된 것처럼 조그만 일에 순종하며 그렇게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루하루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하루라는 시간을 그냥 보내게 헛되게 보내지 않게 하시고 열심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날마다 보내게 하여 주셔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큰 것으로 우리에게 감당케 하시는, 그럴 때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저녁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내일 또 눈을 떴을 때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멋있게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로 아침을 맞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